감정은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요. 근데 화를 내야 되는 상황이 있죠. 아이가 정말 잘못하거나 화를 내거나 야단을 쳐야 되는 상황들이 있어요. 근데 화를 낼 때 어떻게 그러면 화를 내는 게 좋냐? 그냥 감정적으로 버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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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어, 너 시끄러워, 조용히 해, 엄마 말 들어, 그냥 뭐 엄마한테 뭐 덤비지 마, 이런 식으로 엄마라는 힘을 이용해서 아이를 납작 그냥 숨도 못 쉬게 내 말 들어 하고 엎드리게 하는 것은 정말 위험하고 아이에게 너무 힘든 일이에요. 그러면 어떻게 화를 내야 되느냐? 첫 번째가 무조건 제가 감정은 내려놓으라고 하죠. 감정. 네, 그렇죠. 이성적으로 하시는데 첫 번째는 화를 낼 때 아이가 그 상황을 납득할 수 있어야 돼요. 엄마가 화나 있는 상황을 자기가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냥 아이는 아직 왜 이러지? 엄마가 왜 화내지? 이러고 있는데 막 다다다다다 해버리시면 아이는 완전 폭파하겠죠. 폭파. 그래서 아이에게 엄마가 왜 화가 났는지 그걸 좀, 그래서 감정을 내려놔야 된다는 거예요. 감정이 들어가면 이거 하나도 안 돼요. 다 잊어버리고 그냥 화만 내시거든요. 그러니까 감정을 가급적 내려놓으시고 너무 이제 막 그 화가 나서 감정이 안 내려갈 때가 있잖아요. 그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잠깐 멈추시라고. 잠깐 시간을 벌 수 있는 것들을, 난 너무 화났을 때는 우리 애 태어났을 때만 생각해. 그때 너무너무 기뻤거든. 그때 너무너무 아이가 이뻤거든. 네. 심호흡 하시는 거 좋고, 그냥 막 안 되면 일단은 가서 물이라도 한 잔 드시고, 아니면 뭐 베란다 문이라도 열으시고, 이렇게 이제 좀 잠깐의 시간을 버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너무 화났을 때 나는 무조건 우리 애가 나한테 왔을 때를 생각해야지. 이렇게 어머님이 이제 그거를 하나 만드시는 거예요. 너무 감동적인 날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, 한 번쯤. 그것을 일부러 의도적으로 한 번씩 떠올리시는 거예요. 너무 화나. 아, 그때 카네이션 나 다뤄줘서 참 울컥했었지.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안 되는데 계속 하잖아요. 자동으로 떠올라요. 그래서 그 시간을, 좋았던 시간을 한 시간, 아니, 한 번이라도, 한 장면이라도, 아니면 아이가 기쁨을 줬던 그 말 한마디라도, 아니면 내가 애를, 우리 아이를 뭐 가장 막 행복했을 때 그, 어? 예를 들면 태어나서 막 내가 안아봤을 때 뭐라도 잠깐 스치듯이 한 번을 생각하고 이 마음을 좀 내려놓으셔야 된다는 거죠. 어머님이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서 그냥 백 퍼센트의 그 어떤 내 그 감정과 이게 힘이 딱 나가지 않도록 조절하려고 하는 거죠. 그래서 그 시간을 잠깐 벌고, 그러면 아이에게 심호흡 한 번, 두 번, 세 번 하시고, 엄마가 지금 너무 화가 났어. 해서 이것을 왜 화가 났는지, 지난번에 이렇게 이렇게 약속했는데 오늘도 네가 이렇게 해서 엄마가 화가 났어. 그러면서 이것을 조금 아이가 납득할 수 있게 설명해 주셔야 돼요. 이거를 해주고 안 해주고의 차이는 아이에게 데미지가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. 얘기해 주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게 시간을 벌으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. 이, 이야기를 하면서 시간을 끌잖아요. 좀 내려놓고, 그럼 아이도 조금 감정이 다운되고 엄마도 좀 감정이 내려가서 조금 더 이성적으로 얘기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다 보면 아이가 어때요?
음, 엄마가 일단 감정이 안 들어가서 이성적으로 얘기하면 아이가 그렇게 폭발하지는 않거든요. 생각, 들어보니 내가 잘못했어. 근데 이 자존심과 뭐 이렇게 막 뻗땡기는 것 때문에 더 해보는 건데 그냥 그것을 애가 이제 알아들은 것 같고 대답이라도 시큰둥하게라도 네, 뭐 이렇게 했으면 그다음부터는 그냥 패스 인정해 주시고 무시하시고 넘어가셔야 돼요. 아이가 좀 보기 싫은 행동을 하고 뭐 이렇게 말투를 틱틱 거려도 이런 것은 그냥 패스 이렇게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아이가 계속 얘기를 하는데 잘 몰라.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. 그쵸? 내가 뭘 이랬단 말이야, 저랬단 말이야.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죠. 그럴 때는 어, 어머님들 일방적으로 네가 이래서 그랬잖아, 저래서 그랬잖아 막 따다다다 일방적으로 어머님이 막 잔소리하면서 가르치려고 하시는 거는 아이들이 다 이렇게 나가요. 나가요. 왜 그런지 아세요? 이 뇌에서 아이들도 좋은 소리가 있고 듣기 싫은 소리가 있잖아요. 근데 이 불쾌하고 듣기 싫은 소리는 아이도 뇌에서 집중해서 듣지 않고 다 걸러서 패스 나가버려요. 잡음으로 처리해버린대요. 잡음. 그러니까 이 잔소리라 네가 이렇게 해서 했고 저래서 했고 이런 거 하시기보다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. 질문. 질문. 질문을 하셔서 그 처음에는 아주 쉬운 질문. 아이가 네만 해도 되는 쉬운 질문부터 하셔서 조금 조금씩 그 문제에 대해서 접근해 가시면 돼요. 이해하시죠? 무슨 얘기인지. 처음에는 아주 큰 아이가 쉽게 대답할 수 있는 문제에서부터 천천히 질문하시고 그럼 아이도 대답하고 아 그럼 대답하면 또 들어주시고 그래? 그냥 여기에서 어머님이 뭔가를 이거를 이제 막 가르쳐야 되겠다 이런 마음보다는 아이가 스스로 자기가 뭐 잘못했구나 찾아가게 하는 거예요. 질문을 하면서. 예. 그러면 아이들도 찾아가요. 아이들이 알죠. 뭐 잘못했는지 결국은. 그래서 그 질문을 그렇게 조금 큰 거에서 조금 점점점 아이가 지금 잘못한 행동에 대해서 접근해 하셔서 그 답을 아이가 스스로 찾고 얘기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정말 좋죠. 이 모든 과정에서 아이들 훈육도 그렇고 이런 것들 모든 거에서 부모님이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, 그쵸? 감정 내려놓는 거. 그리고 조금 인내심 갖고 그 단계 단계를 밟아 가셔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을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되죠. 우리 부모님들도 이제.